안녕하십니까. 어, 젊어서 한때는 많은 사람들의 촉망을 받는 사람이었을 텐데 그 아까운 사람이 어쩌다 저 지경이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은 우리들에게 사람이 잠깐새에 우습게 된다는 것은 이런 것이다 하고 가르쳐주는 것 같습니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세상에 두려울 것 없는 줄 알고 고위 법관을 집권당의 제물로 바치며 희희낙낙했을 겁니다. 늦게나마 그의 간교함과 저열함을 알게 된 대학 동기, 사법시험 동기, 제조, 재야, 법조인, 심지어 법원의 행정직 직원까지 들고 일어나 연일 성명이다, 비난글이다 그런 것을 내며 지탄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대법원 앞에는 불과 며칠 새 대법원장 아무개 파면, 탄핵 등을 써붙인 대형 조화가 이백 개 가까이 늘어서 있습니다. 더 기막힌 일은 법원이 김명수 대법원장을 규탄하는 집회를 금지한 경찰의 처분을 뒤집고 집회를 허용하라고 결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볼장 다 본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빳빳하게 고개 들고 출근을 한다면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십일 부 박형승 재판장은 십육 일 시민단체 자유연대 관계자가 대법원 앞 집회를 금지한 서울 서초경찰서 처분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제기한 집행정지 신청에서 일부 인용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유연대 등 시민단체들은 지난 사 일 서초경찰서에 법원, 법원장 정치중립 위반, 거짓말 규탄 집회 및 근조화환 전시를 이유로 서울 서초구 대법원 청사 앞에서 한 달 동안 집회를 열겠다고 신청했지만 서초경찰서는 이를 불허했었습니다. 재판부는 대법원장에 대한 고발이 있다고 해도 이 집회가 법관의 구체적인 재판활동을 대상으로 한 집회는 아니다. 대법원의 기능이나 안녕을 침해할 명백한 우려가 없는 집회까지 원천적으로 금지시킨다면 신청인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보안관리대 소속 황모 씨는 십육 일 법원 내부망 코트넷에 최악의 대법원장 그리고 실종 선고된 양심과 썩은 정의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공개적으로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 글에서 황 씨는 탄핵하자고 설치는데 사표를 어떻게 수리하겠느냐는 대법원장의 말씀은 사법부를 정권의 제물로 바치겠다는 인식으로서 사법부 독립을 스스로 무너뜨렸다며 이런 최악의 대법원장은 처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불분명한 기억에 의존해 답변했다는 대법원장의 이중 거짓말은 사법의 신뢰를 스스로 붕괴시켰다고 했습니다. 앞서 김 대법원장은 임 부장판사에게 탄핵 발언을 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다가 지난 사 일 녹취 파일이 공개되자 구 개월 전에 불분명한 기억 때문이었다며 사과했습니다. 황 씨는 김 대법원장이 취임 직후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을 재조사했던 것에 대해서도 비판했습니다. 그는 주초 위왕의 권모술수처럼 부재의 블랙리스트로 사법농단을 잉태하게 하여 자기 조직을 풍비박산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리는 대법원장을 이전까지는 보지 못했다며 대통령이 법원에 들어와 한마디 하자 꼬붕처럼 이에 화답하여 검찰이 법원을 향해 칼춤을 마주치게 한 대법원장을 이전까지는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법원 행정처가 국제인권법연구회 등 특정 성향 모임을 탄압하기 위해 판사 블랙리스트를 작성 관리했다는 의혹에 대해 법원 자체 조사에서 사실 무근으로 결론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김 대법원장은 취임 직후 두 차례나 추가 조사를 실시했다. 행정처 판사들의 업무용 피씨를 강제 개봉하는 등 조사 과정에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아 판사들의 반발이 컸다. 이런 대법원장 때문에 백여 분의 판사들이 검찰에 불려가 조사를 받는 참혹함을 당했고 법정에 불려나오는 참담함을 겪었다며 이런 수모는 당해보지 않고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명수 김 대법원장이 외치는 재판 독립은 사법 신뢰 회복과 재판 독립이라는 탈을 쓴 탐욕의 외침이었다며 그의 비정함이 오직 탐욕이었다는 것은 이번 법관 인사를 통해 보면 알 수 있다. 자기 편 심기라고 볼 수 있는 코드 인사라고 했습니다.
황 씨는 김 대법원장에 대한 퇴진 요구가 거세지고 있는데에도 판사들이 침묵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도 일갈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사법농단 청산을 외치며 벌떼처럼 일어났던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와 법원 노조의 침묵은 정말로 상식밖이라며 정의를 위한 외침에도 선택이 있느냐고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것은 오직 자신의 이해에 따라 행동하는 양아치적인 것이며 실종 선고된 양심과 썩은 정의의 발로라고 했습니다. 그는 법복의 최기상, 법복의 이탄희, 법복의 이수진이 바로 국회의원이 되고 전교조 법의 노조가 합법화된 정황들이 탐욕의 카르텔의 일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법원장의 결단이 필요하다. 사법부 신뢰 회복을 위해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퇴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 고법부장판사는 판사들이 해야 할 일을 법원 직원이 했다며 삼천 명 판사 모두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십오일 국민의힘은 김 대법원장을 직권남용 및 허위공문서 위조 그리고 그 행사죄 등 네 가지 혐의로 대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사람도 음식물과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재료와 똑같은 정성을 들여 만들었어도 썩어서 못 먹게 되기도 하고 맛과 향이 좋아 명품이 되기도 합니다. 똑같이 출발했어도 오랜 시간이 흐르다 보면 어떤 사람은 부패해서 지탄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인물로 발효돼 추앙을 받습니다. 판검사, 변호사, 공무원들도 그렇고 정치인, 언론인, 교수, 목사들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부패하느냐, 잘 숙성해서 남들에게 존경을 받느냐 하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젊어서 한때 아까운 사람이었을 텐데 어쩌다 저 지경이 됐을까 참 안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